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무한리필 뷔페나 고깃집에서 오늘만큼은 끝까지 먹는다 하면서 폭식해본 적 있으신가요? 그 순간은 행복하지만 먹고 나서 배가 빵빵하게 부르고 속이 더부룩할 때, 아, 내가 왜 이렇게 먹었지? 하고 후회하게 되죠. 오늘은 뷔페나 고깃집에서 폭식한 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해야 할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소화 돕는 가벼운 활동. 첫 번째는 가볍게 움직이기입니다. 폭식 후 바로 눕거나 앉아버리면 위에 음식이 오래 머물러 소화가 더뎌지고 속쓰림이나 역류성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식사 후 20에서 30분은 가볍게 산책하거나 집안에서 천천히 걸어주는 것이 좋아요. 단, 과격한 운동은 소화를 방해하니 피해야 합니다. 가볍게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음식물이 장으로 빨리 내려가 더부룩함이 줄어듭니다. 따뜻한 물 섭취. 두 번째는 따뜻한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입니다. 많은 분들이 속이 더부룩하다고 탄산음료를 찾는데 오히려 위를 더 팽창시키고 부담을 줍니다. 따뜻한 물은 위장 운동을 도와 소화 속도를 높여줍니다. 특히 레몬 조각을 살짝 넣은 따뜻한 물은 위를 편안하게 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 지방 소화를 돕습니다. 과식 후 피해야 할 행동. 세 번째는 피해야 할 행동을 아는 겁니다. 폭식 후 곧바로 눕는 것 역류성 식도염 위험이 커집니다. 커피나 술을 마시는 것 위산 분비가 늘어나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을 추가로 먹는 것 이미 혈당이 높아져 있는데 후식 케이크나 아이스크림까지 먹으면 췌장이 더 혹사당합니다. 즉, 폭식 후엔 더 먹기보단 소화와 회복에 집중해야 합니다. 소화 돕는 음식 활용. 네 번째는 소화를 돕는 음식을 활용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파인애플과 키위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 고기 소화에 좋습니다. 또한 생강차나 페퍼민트차는 위를 편안하게 하고 더부룩함을 완화해줍니다. 만약 집에 그런 게 없다면 따뜻한 보리차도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. 즉, 디저트로 달콤한 케이크 대신 파인애플을 조금 먹는 게 현명한 선택이죠. 다음 날 관리. 다섯 번째는 다음 날의 관리입니다. 폭식은 이미 한 번 했으니 다음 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. 1. 아침은 무리해서 굶지 말고 미음이나 채소죽 같은 가볍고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시작하세요. 2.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서 체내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게 좋습니다. 3. 점심이나 저녁은 채소 위주 식단으로 간단히 조절하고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기름진 음식을 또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장기적인 예방 방법.
뷔페 가기 전 물을 한두 잔 마시고 샐러드로 위를 먼저 채운 뒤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천천히 먹는 것만으로도 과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또 오늘은 무조건 뽕 뽑아야지 라는 생각보다 맛있는 음식을 천천히 즐긴다는 마음가짐이 더 현명합니다. 정리해보면 무한리필 뷔페에서 폭식했다면 가볍게 산책하기, 따뜻한 물 마시기, 피해야 할 행동 주의하기, 소화를 돕는 음식 활용하기, 다음날 가볍게 조절하기. 이 5가지만 지켜도 몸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은 폭식 후 어떤 방법으로 회복하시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그럼 건강한 식습관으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